어디스까? 네. 자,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송천동인가? 무슨 저기 신도시 같은데 좀 썰렁해요. 잘 보이나요? 나무 밑에서 한번 하면 이게 또 비주얼이 있어서 요즘 내가 여름 동안은 내가 저기 <laughs> 카페에서만 실내에서 많이 해서 이제 시원하네. 제가 더위에 약해요. 자, 오늘은 좀 벤자민 그레이엄 이야기 시리즈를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 너무 길게 했어 이거. 어씨. 근데 이걸 저쪽 좀 약간 띄어서 저걸 하는데, 자, 어디까지 했지? 자, 벤 회장이 어떻게 해요? 저희 비서실도 한번 까요. 오너 회장 쪽. 자, 이게 왜 그냐? 자, 이게 하게 되면 나중에 어떻게, 안 그래도 벤 회장만 보면 오너 회장이 쫄리는데 한번 당한 게 있고, 그리고 꼬투리 잡은 게 있어. 이렇게 잡고 코가 낀 게 있었는데 또 이게 저기 비서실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더 해. 일부러 벤자민 회장이 그게 유도를 한 거야. 왜 확실히 갔다가 어떻게 해요? 이게 상투를 확실히 오너 이게 시계만 머리끄댕이를 확실히 잡고 이렇게 흔들기 위해서. <laughs> 누가 비명을 질러. 이렇게 딱 하고 어떻게 해요? 자, 이게 오너 회장이야, 내가. 그럼 이게 벤 회장 손이야. 벤 회장 손이 어떻게 머리끄댕이 잡고 이렇게 막 흔들어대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작업을 하는 거야. 확실히. 자, 그럼 어떻게, 이제부터 이제 본 강의야. 자, 벤자민 그레이엄이 시대의 사기꾼이라는 소리가 <laughs> 왜 들을 정도인지 이제부터 이제 나와. 자, 오너 회장이 별의별 짓을 해가지고 다 이게 틀려. 이제 그걸 다 벤 회장이 어떻게 일부러 다 그 약점을 갖다가 그 불법적인 거 막 횡령한 거 다 꼬투리를 다 이렇게 잡아. 그 주가 조작하는 거. 그리고 딱 꼬투리 잡고 어떻게 이제 끄댕이 잡고 이제 막 흔들기 시작해 이제. 그 회장에 이게 끄댕이 잡고 흔들면 어떻게 해요? 기업이 흔들려. 자, 그냥 벤 회장이 이제 해. 야! 이제 전화 왔어. 이제 나중에 딱 해가지고 하면 하고 이제 전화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다음부터는 오너 회장의 상태가 어떻게 되냐. 벤 회장의 비서실로 딱 전화해. 이제 벤 회장. 벤 회장이, 나 벤 회장이요. 오너 회장 바꿔주시오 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부터는 비서실에서 어떻게 돼요? 이제 난리가 나. <laughs> 이제 아저씨 진짜 어떻게 해요? 비상사태야, 이제 비서실이. 그러면 저기 회장님, 저기 벤 회장, 오너 회장님, 벤 회장께서 전화 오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저기, 그러면 저기 어떻게, 알았다고 하면서, 저기 딱 전화를 이제 이게 받으면, 이렇게 받으면 어떻게 90도 인사하면서, 어이씨, 뭐, 저기 어떻게. 벤 회장님, 그 다음에 잘 지내시니까, 그래야. 그럼 이제 오너 회장이, 응, 그래야. 저 비서실 저기 깍듯하게 저기 교육시켰구만. <laughs> 하면서 이제, 그래야, 그러면, 그래야. 자, 그 하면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거두절미한 거는 자, 저리 치고, 자, 내가 제안한 거 한번 저기 생각해봐서, 어? 그러니까 이제 오너 회장이, 아니, 벤 회장이 저한테 무슨 제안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벤 회장이 까먹은겨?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 말게요. 내가 그 당시에 제안했잖요. 이거 안 까발리는 조건으로. 그래, 아, 그러니까 오너 회장이 아, 그거요. 아니, 할 수 있는 거만 하고 못하는 거는 못하는 거죠. 그래야. 뭐 그래야? 그 뭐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시키지. 내가 뭐 저기 하늘에 있는 별을 내가 따라오라고 하겠어. 그 달을 갖다가 달라고 하겠어. 그래야 당연히 저기 할 수 있는 걸 시키지. 내가 저기 할 수 뭐 하늘에 있는 별 달라고 할까봐 그래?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러면 이제 이게 오늘 회장이 어떻게 해요? 야, 진짜 저 양반 이제 하늘에 별 따다는 소리가 나올 때니까 뭔 일을 시킬지 몰라. 그러니까 사람이 심리가 그래. 벤 회장이 그걸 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 그때 그 공포감 어마어마해요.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하면 그에 대해서 대응을 해요. 이성적으로. 근데 어떻게 특징이 안 되고 대응 불가 상태야. 그러면 어떻게 패닉 상태에 <laughs> 빠져요. 그러니까. 자, 벤자민 그램이 대중 심리나 패닉에 대한 그 심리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아. 그걸 끝내주게 잘 이용해. 탐욕과 공포와 패닉에 대해서는 끝내주게 잘 이용해. 그러니까 오너 회장이 어떻게 해요? 그 심리에다 딱 어떻게 빗을 딱 몇 개 꽂아. 탁, 탁, 탁 꽂아놔. 이 작업을 해. 그게 한 번 한 게, 한 번 저기, 끌어다가 어떻게, <laughs> 저기 감금시킨 거 한 번 있고, 비서실 깔면서 하고, 어떻게 세 번째 하면서 이제 이게 뱅뱅 돌리면서 해. 작업을. 자, 왜 그냐? 목적이 있어요. 내가 시키는 대로 할게요. 자, 이 말에는 내가 뭐 하늘에 별 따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당연히 할 수 있는 걸 시키지. 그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보통 투자자들이 그 회사의 그 회계장부나 자산 상태를 대략적으로 알지 정확히는 몰라. 자, 그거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그 회사 내 몇 명이 안 돼요, 보통. 이게 총수하고 그 측근 몇 명만 그걸 대략적으로 알아. 그 전체적인 그 저기 회사의 자산 상태를. 이게 자산이 애매한 것들이 많아요, 이게. 예전에 맞아 영업권도 걸고 빼돌리기 위해서 애매하게 만들어놔, 얘네들이. 그러다 어느 순간에 회계장부에서 약간 포착이 안 되고 감사가 나와도 안 걸릴 정도 되면 그때 자산을 빼돌려 버려요. 이런 것들을 일부러 그렇게 많이 해요. 우리 대한민국도 다 그거 다 안 하는 데 없어. 그게 얼마나 심하고 드냐에 따라 있지. 그러니까 그 회사의 자산 상태를 100% 그거를 다 아는 사람은 한 이게 총수하고 그 아들내미 정도하고 측근 몇 명 정도야. 그 정도만 저기 100% 그게 그 자산 상태가 이게 돼.
이제 나머지 그 저기 공개용 그 투자자들한테나 회사 이사급들이 아는 건 공개용이에요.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별 저기 그게 도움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회사 진짜 장부 가지고 오라고요. 벤자민 그램이. 아니 그럼 무슨 회장이 내가 이거 저기 한두 번 겪는 거 아니라고. 다 지금 그 빼돌린 거 다 알고 있다고. 그거 한 개라도 틀리면 그때마다 어디가 저기 그러면 저기 그거 만약에 나 되게 투자자들이나 이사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속여도 직원들은 속여도 나는 못 속인다고. 나 하나씩 속일 때마다 건수 걸릴 때 어떻게 나한테 싸대기 한 대씩 맞는게요. <laughs> 자, 그러니까 벤자민 회장. <laughs> 자, 이걸 갖다 비서실에서 들어. 보통 이게 회장실에서 들으면 비서실에서도 같이 듣게끔 장치가 다 돼 있어. 원래 그걸 녹음도 하게끔 돼 있어. 왜? 뭔가 이게 저기 나중에 고소를 하거나 협박을 하면 비서실에서 그거를 듣다가 녹음을 해서 나중에 어떻게 돼? 고소를 해요. 그런 걸. 다 그건 비서실은 기본적으로 다 그건 시스템이 다 돼 있어. 그러니까 녹음을 딱 해놔. 비서실에서 듣고 있어, 그거. 그러면서 내가 벤 회장이라고. 나 속일 생각하지 말라고. 나 벤 회장이라고. 나 속였다가 어떻게 돼요? 저기 쥐도새도 모르게 간 양반들 봤다고. 이제부터 그러면 나 하나 속일 때마다 자산 어떻게 자산 상태 다 어떻게 100% 오픈하라고. 그거 가지고 내 사무실 오라고. 직접 들고 오라고 해요. 왜? 거기 회사에서 그걸 하면 거기 눈이 많기 때문에 그쪽 회사에서 그걸 안 돼. 그 나중에 공개되면 그 회사에서 투자자들 알면 난리가 나, 그거. 이게 장부가 몇 개가 있어요. 사람들 잘 옛날에 정주영 회장도 대표적이야. 정주영 회장이 현대건설 밑으로 부동산이 엄청나게 많아, 건수가. 근데 그게 누락된 부동산들이 겁나게 많아. 아니면 변형된 형태로 많아. 자, 그걸 갖다가 나중에 페이퍼 컴퍼니로 정주영 회장도 많이 빼돌렸어요. 자, 그걸 나중에 이제 그 자식들한테 이제 저기 한 저기 한번 한 저기 천 몇 번째 자식이 오면 이제 그걸 챙겨줘죠. <laughs> 이게 건설회사들은 그게 많아. 건설회사는 기본적으로 부동산 자산이 많아. 그러면 이상한 부동산 자산이 굉장히 많아. 이 회계장부에 이상하게 기재된 것들이 많아. 그러면 애매한 것들이 나중에 이게 빼돌리기 좋은 것들 많아. 예, 건설회사의 특징이야, 이게. <laughs> 이게 그래. 이 회사의 그 산업에 따라서 자산이라는 게 그게 다 틀려요. 그러니까 벤 회장이 그걸 기가 막히게 알아. 그 벤 회장이 이미 포착해서 찾아낸 게 있어. 숨은 자산들이 있어. 그 회사에. 일반 투자자들이나 그 회사의 저기 임원급들도 몰라. 그게 있는지도. 그런 자산들이 있어. 근데 벤자민 회장이 그걸 갖다가 어떻게 귀신같이 찾아내, 그거를.
그 내가 다 지금 그 저기 조사해서 다 갖고 있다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거하고 대조해가지고 만약에 그게 저기 B면 어떻게 돼요? 그때마다 나한테 귀싸대기 한 대씩 맞는 거요. 자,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많이 써먹죠. 야, 너 저기 너 주머니 털어. 그러니까 안 나와. 없어, 돈 없어요. 했는데 너 그러면 100원에 너 저기 한 대씩 맞는다. <laughs> 잠깐만, 그때 다 내놓잖아. <laughs> 100원에 한 대씩 하면서 다 내놓잖아. 벤 회장이 똑같은 거 세먹어. 벤 회장이 학교 다닐 때 일진이었던 것 같아. <laughs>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건수 하나마다 저기 만약에 저기 틀리면 그 자리에서 나한테 귀싸대기 한 대씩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벤 회장은 왜 어떻게 제가 속입니까? 그럼 가져오라고. 누락된 거 없이 싹 가져오라고, 그 자산 상태를. 그래. 그럼 벤 회장은 이미 자기 그 스타일을 깔아가지고 이게 물밑에 이게 깔려있는 자산들이 있어요. 드러나지 않는 자산. 그 정보들을 많이 캐치해 있는 상태야. 그럼 내 펜은 당연히 안 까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 내가 많이 이게 조사했다. 그런 식만 뉘앙스만 줘. 자, 왜 그냐? 벤 회장, 어떻게 해요? 얘가 숨겨놓은 자산을 갖다가 최대한 많이 어떻게 돼? 이걸 누출시키기 위해서 그래요. 근데 나중에 그걸 왜 그렇게 오너 회장들 그 지랄 하냐? 나중에 이게 그 자산이 잊혀지면 그걸 빼돌려 버려요. 외부로 다 빼돌려 버려요. 헐값으로 팔아서 빼돌리든가 아니면 어떤 형식으로 다 빼돌려. 이게 건설회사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부동산 자산이에요. 그런 자산이 많아. 일부러 누락을 시켜버려요. 그 뒤로 빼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가격이 예전에 샀을 때 가격으로. 예전에 저기 팔당댐 하기 전에는 저기 뭐냐, 저기 정주영 회장이 지금 도곡동 땅에 있어. 그 한신공영 그 본사가 있고 거기 주변에 그러니까 옛날 자이언트라는 회사가 있어. 아, 자이언트라는 그 드라마가 있어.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야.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센 거 나간다. 옛날 자이언트라는 드라마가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야. 거기에 그 강태산인가 그 회장 있잖아. 회장 밑에서 그 주인공이 막 건달하면서 막 나쁜 짓은 다 하고 다니잖아. 아, 그게 정주영 회장. <laughs> 그게 현대건설이야, 그게. 그러니까 나중에 얘가 세운 게 한신공영이야, 그 회사가. 한 사례로 내 드라마 이거 한번 봐봐, 여러분들. 이게 그 회사야. 거기에 가면 그 주인공이 있고 주인공을 개같이 부려먹는 회장이 있어. 자, 이게 픽션을 가미해서 좀 틀려. 근데 그게 누구냐? 정주영 회장.
이 근처에서 피자 집을 알바라고 하면서 일할 처럼 지내는 알바생이 있었어요.
이게 알만한 사람 다 알아.
가게 앞 벤치에서 처량하게 울고 있는데 진상 손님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었냐고 물어보니 등록.